저희 장애인복지관인데 제가 저희 그 지역 조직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얼마 없어가지고 저희 그 뭐 그런 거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좀 얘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, 저희는 지역 뭐 캠페인 같은 걸 하면서 되게 명확해요. 장애 인식 개선을 해야 돼요. 인식 개선을 할 때에 그런 편견을 제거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거에 대한 팁이 좀 되지 않을까 해서, 그러니까 에이즈 그 인쇄물이 하나 나중에 나오는데요. 에이즈 걸린 사람의 피로 인쇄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에이즈가 피로 그 감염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피가 감염이 안 된다라는 그 감염이 된다라는 그런 편견을 깨기 위해서 그 인쇄물을 피로 만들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손으로 만져봐라라는 뭐 캠페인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편견을 깨는 거. 우리 장애 인식 개선도 어떻게 보면 저런 것들 좀 한번 따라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한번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. 네.